안녕하십니까? 2월 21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셔서 오늘 하루 주님의 일을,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3장 10절부터 4장 1절 조금 앞부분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엘리보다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세우시고 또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고 계속해서 묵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잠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네, 지금 우리는 엘리의 집안은 무너지고 사무엘의 집안이 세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이 엘리는 몰락하고 사무엘이 상승하는 이야기의 마지막까지를 읽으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내용을 살펴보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새 시대의 일꾼인 사무엘이 어떤 사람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득권자, 정확히 말하면 악한 기득권자를 버리시고 새로운 사람을 세우셔서 새 시대를 여십니다. 사무엘서는 바로 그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줘요. 엘리와 사무엘의 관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종교적 권세가 어떻게 변했는가? 엘리라는 악한 기득권자가 버려지고 사무엘이 득세하죠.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통해서 정치적 권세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 원리는 동일합니다. 기존의 부패한 질서는 새로운 세력에 의해서 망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보통 새로운 세력이 이렇게 일어나지만 사무엘이라는 새로운 세력이 엘리를 쳐서 공격하는 게 아니죠. 아닙니다. 부패한 기득권은 제3의 요인 또는 제3의 악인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세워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른 악인을 사용해서 제거한 그들의 자리를 대체할 뿐이에요. 이것이 사무엘서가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사람은 제3의 악인을 쳐낼 뿐 기존의 기득권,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을 하지는 않습니다. 사무엘이나 다윗이나 새 시대를 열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이들은 기존의 질서를 파괴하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 자체를 품지도 않았어요. 또 내가 왕이 될 거야, 내가 대제사장이 될 거야, 내가 지도자가 될 거야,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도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기존의 질서가 어떻게든 바른 모습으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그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본질적 임무에 충실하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새 시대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사무엘서가 그려주고 있는 역사의 흐름입니다. 그러면 본문을 한번 보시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니까 이제 사무엘이 엘리에게 배운 바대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하시는 말씀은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말한 것, 이미 2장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겠다는 말씀밖에 없어요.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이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어떠한 일을 행할 것이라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이 말씀의 형태로 주어져 있고 그 말씀은 이루어질 건데 문제는 그 말씀이 사무엘에게 새롭게 주어진 게 아니고 엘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어요. 어떤 말씀입니까? 심판하시겠다고 하셨거든요. 왜? 죄악 때문에 자기 아들들이 그렇게 악한 일을 하는 저주를 자청하고 있는데 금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내가 엘리를 버리겠다. 그뿐만 아니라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이나 예물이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 용서해주지 않겠다. 왜요? 전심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바치는 예물이고 제물이어야 그걸 받으시는 거지. 제사만 뚝딱뚝딱 드리고 그리고 그 아들들이 제사하는 모습 보십시오. 그런 식으로 자기네들의 밥벌이를 위해서 제사를 주도하는 자들이 드리는 제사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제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하시겠습니까? 그러니 결국 이들은 용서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해야 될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무엘은 엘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재확인했을 뿐이지 새로운 말씀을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질서를 통해서 내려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가치관을 다시 재확인하는 것일 뿐이지 결코 새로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사무엘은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 기존의 자기에게 주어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적용한 거지 새로운 말씀을 준 것은 아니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다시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에게 말하기를 두려워하죠. 제사장의 사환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제사장이 시키는 일하고 다시 사람들이 그 성막을 찾아올 것을 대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는 있는데 밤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바를 엘리에게 말하지 못해요. 어리고 두려우니까. 그렇죠. 사무엘은 엘리를 싫어하지 않아요. 사무엘은 엘리에게 불순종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서 뭘 말씀하셨는지 다 말해라. 안 그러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벌을 내리실 거다. 이렇게 저주 섞인 말을 하니까 어린 사무엘이 엘리에게 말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가 대제사장이 나한테 말하는 건데 어떻게 그 앞에서 입을 닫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사무엘은 또 그 앞에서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자세히 말하고 숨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엘리가 뭐라느냐? 이는 여호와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뜻대로 하시겠지라고 말하고 끝납니다. 마치 모든 것을 포기한 걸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사무엘에겐 다행인 게 사울은 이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엘리는 그냥 사무엘을 내버려 두고 있죠. 덕분에 사무엘로서는 엘리와의 큰 갈등은 겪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이런 태도를 보이면 안 되죠.
좀 늦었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 앞에서 옷을 찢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참회하고 정말 다윗이 나중에 밧세바를 범하는 그 죄를 범한 이후에 행했던 모습처럼 전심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래도 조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결국은 사무엘이 엘리의 자리를 완전히 대체하게 됩니다. 사무엘이 나이가 들어서 자라요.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계시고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전했더니 실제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최남단, 온 이스라엘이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사무엘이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사장이라는 표현은 안 하고 선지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사무엘이 엘리를 완전히 대체하는 제사장의 역할까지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사무엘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나 다름없었음을 여기서 보여줘요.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셨다. 실로가 어디입니까? 성막이 있는 곳이에요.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어떻게 해요? 다시 나타나셨어요. 성막을 대표하는 가장 높은 책임자가 누구입니까? 대제사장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연히 대제사장에게 나타나셔야 마땅할 것 같은데 여호와께서 다시 나타나셨는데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누구에게요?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이게 무슨 소리겠어요? 엘리는 껍데기만 대제사장이지 하나님 앞에서는 더 이상 대제사장 아닌 겁니다. 실로의 성막의 대표자는 껍데기는 엘리지만 그 성막의 진정한 대표자는 사무엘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을 통해서 어디에요? 온 이스라엘에게 전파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절망적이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은혜의 한 줄기 빛이 사무엘을 통해서 비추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사무엘이 엘리를 타도했느냐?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사무엘은 기존의 제사장을 타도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기에게 맡겨진 그 말씀 전파하는 데 집중하고 있잖아요. 자기 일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 기존의 제사장 세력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고 엘리는 그 소식을 듣고 죽습니다. 제3의 악인을 통해서 그들을 치시고 하나님의 사람은 결국은 그렇게 제3의 악인에 의해서 제거된 그 기존 질서의 자리를 대신하게 되죠. 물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이 하나님의 사람은 그 제3의 악인을 쳐내는 역할은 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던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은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사실은 사무엘상과 사무엘하까지 전체를 흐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틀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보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다, 어리석다, 너무 늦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기득권자들과 기존 제도를 철저히 존중하고 그것에 순종하면서도 그 안에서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고 오직 선한 일만을 계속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은 사실은 그다지 효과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좀 심하면 어리석은 자들에 의해서 회색 분자다, 이렇게 비난을 당하기도 하죠. 그 기득권, 타락한 기득권을 쳐내는 데에는 자기는 전혀 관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선한 일에만 집중한다. 그럼 저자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저자가 진정 개혁을 원하고 바른 것을 원하는가? 이런 의심을 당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역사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역사 말고 세속 역사를 한번 살펴보세요. 타락한 왕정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화정을 세우는, 막 폭력으로 무너뜨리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자본가들을 죽이고 노동자들의 세상을 만들고 뭐 그런 혁명도 일어났었죠. 그런데 정작 그것이 온전한 성공을 이루는 경우가 있습니까? 오히려 제도는 원래대로 돌아가기도 하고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경우도 많죠. 이것을 교회라는 차원에서 한정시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변해야 된다, 개혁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나름대로 옳은 말씀이기도 해요.
하지만 진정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사람들을, 사무엘, 다윗 이런 사람들은 기존 질서를 타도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존중하고 순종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 교회의 범주 내에서만 적용되는 문제일까? 글쎄요. 제 생각에는 이건 어떻게 보면 세상 전체를 감싸고 있는 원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이라는 제도적 통로가 아닌 한 명의 나실인이었을 뿐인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통치하시는 모습을 보면 결국 하나님 앞에서 진짜 중요한 것을 붙드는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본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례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살펴보세요. 지식이 없는 졸업장, 실력 없는 학위증, 능력 없는 자격증, 이런 거 존재하죠. 이럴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현실을 비난하고 제도를 뒤엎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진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졸업장을 얻고 진짜 능력을 가진 학위증과 자격증을 얻어서 그곳에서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가짜 학위와 가짜 자격증을 마구 딸지 몰라도 나는 진짜가 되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졸업장과 나의 자격증을 부끄럽지 않게 하겠다, 이런 모습으로 세상에 나아가고, 그러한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세상이 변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그건 그냥 체제에 순응하는 자가 되라는 얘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기본적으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적 방식으로 혁명을 일으켜서 뒤엎는 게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바꿔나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자를 붙드시고 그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임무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교회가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서 맡은 사명에 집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는 자는 세상의 방법을 사용해서 세상과 싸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그 사명에 집중하는 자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는 주님께서 어떤 사명을 내게 맡기셨는가에 집중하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주님께 기쁨이 되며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우리 한국 교회는 교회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곳에서 세속적인 태도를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의 진리를 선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원칙을 우리 삶 가운데 깊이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말씀의 원리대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최선을 다하여 나에게 맡겨진 일에 집중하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사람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